안녕하세요. 식물과 낚시 콘입니다. 오늘은 제라늄 미니 비닐하우스 애들입니다. 자, 이제 가을인데요. 어, 이제 지금쯤 이제 꽃들, 꽃대들이 많이 조금씩 올라오지 않나요? 이제 겨순들도 조금씩 올라오고 그럴 시기입니다. 이제 아우, 날씨가 갑자기 많이 추워졌어요. 그리고 요 근래에 비가, 와, 가을 장마, 아, 여름에도 이렇게 안 온 것 같은데, 그죠? 그래서 오늘은 비료, 제가 비료빨 아니겠습니까? 스마트 코트 이번 주에 이제 한 분, 두 분께 나눔 드릴 예정인데요. 요거는 제가 지난번에 한 오 킬로그램 정도를 사놓은 게 있어요. 어, 요거를 한 소분, 소분을 조금 해서 두 분께 나눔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 앞전, 앞에 앞에 영상을 보시면 나눔 영상이 있어요. 거기다 아직 댓글 안 다신 분들은 거기다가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추천 번호를 어, 대댓글로 달아 놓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자, 그래서 제가 이제 비료빨 분갈이를 안 하려, 안 하, 안 했습니다. <laughs> 가-, 봄에, 봄에 좀 하고 지금은 분갈이를 안 하고 이렇게 이제 비료를, 어, 웃비료 이렇게 용출형이라서 이렇게 뭐 적당하게 이렇게 올려 주시면 되세요. 뭐 제라늄 뿐만 아니고 다른 식물들도 이렇게 올려 주시면 되, 됩니다. 요거 스마트 코트가 육 개월짜리가 있고 삼 개월짜리가 있어요. 육 개월짜리는 요거 비료 그 비율이 조금 틀려요. 요거 삼, 삼 개월짜리 요거 같은 경우는 어, 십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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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요렇게 미량 마그네슘, 뭐 미량 요소 요렇게가 이가 요렇게 들어가 있고요. 질소 인산가리는 십사, 십사, 십사 요렇게 돼 있는 그런 스마트 코트 비료입니다. 삼 개월짜리입니다. 요거, 요거를, 어, 소분해서 나눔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물 준 지도, 어, 조금 됐어요. 이게. 그래서 비료를 주고 물을 조금 주려고 합니다. 뭐 제가 <laughs> 지난번에 삽목했던 애들인데 이제 여름에 휴가 때 많이 죽여 먹고 일부 살아남은 애들도 뭐 살살 죽죽 살놈살 죽을 놈은 죽고 <laughs> 그런 거죠. 뭐. 아, 이걸 뭐 어떻게 제가, 하, 이걸 어떡하나. <laughs> 나눔하기도 이거 참 꼬라지가 좀 안 좋아요. <laughs> 그렇다 보니까 그래도 살아있는 애들은 어떻게 또 뭐 잘 살려봐야죠. 뭐 이제 물 주고 하면 또 순들도 이렇게 올라오겠죠. 요거는 지난번에 강전정하고 뭐 했던 애들도 일부 이제 겹순들도 나오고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아, 지금 한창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는 뭐 분갈이도 많이 하시겠네요. 그죠? 자, 몸살 나지 않고 않게 건강 잘 챙기시면서 이렇게 또 가더닝도 하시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간간히 이제 뭐 낚시 영상도 조금씩 올리는데요. 뭐 낚시뿐만 아니고 주변 풍경, 여행, 아, 어디 갈까 뭐 요런 고민이시다 하시면, 바닷가가 보고 싶다 하시면은 또 콘플랜트, 어, 식물과 낚시 <laughs> 한 번씩 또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비료를 이렇게 올려줬습니다. 이렇게 올려주고 물을 줬어요. 지겨우시니까 빠른 배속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웃비료를 주고 물 준 지 한 일주일 정도 넘어서 어, 물을 줬습니다. 일부 화분들은 이제 안 마른 애들도 있고 뭐 그렇더라고요. 최근에 진짜 비가 많이 왔죠. 그죠? 추석 때부터 해가지고 추석 때도 계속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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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했잖아요. 그죠? 어디 놀러도 못 가고 참. 아, 요 며칠 어제부터는 이제 날씨가 좀 가을가을한 나, 그런 날씨 같아요. 참 요새 이제 분갈이하고 또 뭐 요렇게 하기가 참 좋은 날씨입니다. 자, 요거, 아, 이제 요 아이들, 요거 삽수들을 좀 잘라 가지고 이번 주에 또 추첨을 해서 나눔을 하도록 하려고 합니다. 요거는 뭐 뷰티풀 레스드하고 뭐였더라, 물병자리별, 뭐 도넛 신데렐라하고 어, 유폴로네즈, 러블리웨라 뭐 요렇게 있는데요. 요 아이들 좀 잘라서 나눔을 해 드리도록 할게요. 많은 참여, 어, 앞전 영상에 댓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콘플랜트 식물과 낚시 콘이었습니다. 제라늄은 비료빨이다. 감사합니다.